뭐하냐? 뭐하냐? 뭐 하신 거, 뭐 하셨죠? 티스푼아, 뭘 한 거니?
네.
뭘 한 거니? 뭘 본 거 같은데.
귀여워.
방금 거 벌금 만 원. <laughs> 방금 건 벌금 만 원입니다. 어, 이번에는 봐드리지만 조심하쇼. 무슨 일이 있었나요? 아이고, 익명님. 아이고, 갑자기 왜 이렇게 쿨도네를 하시는.
그럼 만 원을 더 드리면 쪽을 해도 되는 건가요?
<laughs> 진짜 죽을래? 싫어! 여기 그런 방 아닙니다. 에? 여기 그런 방 아니. 야, 뭐야! 감사합니다. 눈치 없는 티스푼님, 막만원 뭐 맛있는 거 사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낭끼아토. 이게 그 어쩔 수 없이 그 같은 내용을 후원하더라도 이제 그 천 원이랑 만 원의 그 볼륨이 달라요. 티티에스를 읽어주는. 진짜예요. <laughs> 진짠데? 감사합니다.
에이, 설마 거짓말 하지 마세요.
네? 뭐라고요? 못 들었어요. 네? 자망소다? 네? 안 돼! 주저 단가는 천오백 원이라고요, 이거!
천 원과 만 원의 티티에스 볼륨이 다르다는 걸 말하는 거였어요.
네? 뭐라고요?
귀여워.
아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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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하고요.
천오백 원은 잘 드리시는군요.
그, 모르는 체 하려다가 너무 싫어가지고 아는 체 해버렸어요.